싸우자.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싸우자. 싸우자. 싸워! 싸워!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행복할 수는 없는 거겠죠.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 아, 그지 같네 진짜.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좋아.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그러네. 원석을 거기서 다 안 먹어도 되네. 여기 와서 채워지니까. 굉장히 꾸역꾸역 먹는 메타구나.
열어볼까요? 이런 곳이라면 서점이 하나쯤 있을지도 몰라요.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세상에 없을 거예요.
빨리 가죽 챙겨서 이거 나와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이씨. 나 빡쳐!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잠시 책을 봐야겠어요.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이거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오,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이거 한번 쫄아서 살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같아요.
항상 제가 타키온 만들 때 쓰는 재료입니다.
열어볼까요?
쓱싹 쓱싹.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거 없네요. 아쉽게도. 바이. 적당히 근딜도 나쁘지 않고 이런 면면 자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뭐하냐.
두근거려요. 들려드릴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아이고 졌다 이거. 오, 나이스.
이제 최종장이에요. 이런 잘못한 이야기라던가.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걸 기다렸거든. 고요 타이밍상 이것도 있고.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지긴 쉽지 않겠다.
들려드릴게요. 들려주세요. 모든 이야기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응, 써 그래 써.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이야기가 고소되네요. 두근거려요.
포기했죠. 너도 가야지. 네가 무슨 방법이 있겠니? 이건 다른 애한테 암살 청부를 하는 수밖에 없어.
책들도 몇
설마 이쪽에서 기다리다가 날 잡는 그런 애들이 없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최종 3명 남았습니다.
네 싸움은 어차피 나랑 운빨이야. 잘했어, 잘했어.
이런 곳에 잠시 책을 읽겠어요.
오, 오, nice.
안 돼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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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없어요.
내가 있어. 나이스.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 그냥 쫓아가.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녀석을 쫓아. 가자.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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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잠시 책을 읽겠어요. 강한 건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 여러분, 저 자러 가도 돼요?